열왕기상 이십이 장 선지자 미가야가 아합에게 경고하다. 이십이 장 일 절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이십이 장 이 절 셋째 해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이십이 장 삼 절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이십이 장 사 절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이십이 장 오 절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십이 장 육 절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이십이 장 칠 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않아, 아니하나이까. 이십이 장 팔 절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십이 장 구 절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십이 장 십 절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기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이십이 장 십일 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이십이 장 십이 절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이십이 장 십삼 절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이십이 장 십사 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십이 장 십오 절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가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이십이 장 십육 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몇 번이나 내게 맹세하여 맹세하게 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말하겠느냐. 이십이 장 십칠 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십이 장 십팔 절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십이 장 십구 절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이십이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깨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 할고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한 영이 나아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깨겠나이다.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깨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이십이 장 이십사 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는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이십이 장 이십오 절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이십이 장 이십칠 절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합의 죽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남홍소로 올라가니라. 이십이 장 삼십 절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 돌아, 돌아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삼십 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이십이 장 삼십삼 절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이십이 장 삼십사 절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십이 장 삼십오 절 이날에 전쟁이 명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이십이 장 삼십육 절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이십이 장 삼십팔 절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으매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십이 장 사십 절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왕 여호사밧. 이십이 장 사십일 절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 유다의 왕이 되니. 이십이 장 사십이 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 다스리리나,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시리, 실히의 딸이더라. 이십이 장 사십삼 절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이십이 장 사십오 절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십이 장 사십육 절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이십이 장 사십칠 절 그때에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왕이 있었더라. 이십이 장 사십팔 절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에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이십이 장 사십구 절 아합의 아들 아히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십이 장 오십 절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 아하시야.
이십이 장 오십일 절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이십이 장 오십이 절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이십이 장 오십삼 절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네, 이상 예, 열왕기상의 음, 이십이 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거짓 선지자. 여호사밧은 경건한 왕으로서 그는 아람과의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했다. 일. 자면의 길로 이끈다. 아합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회개한 적이 있었다. 그러나 지금의 아합에게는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그의 뜻을 따르려는 자세가 보이, 보이지 않았다. 아합은 오직 그의 목적 달성을 위해 거짓 선지자의 아첨을 하나님의 선지자 예언보다 더 신뢰, 신뢰했다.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였다. 이 죽음으로 유도한다. 수많은 선지자들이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면 성전하고 그 성을 취할 수 있다고 예언하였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그 말을 신뢰할 수 없었다. 여호사밧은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었으나 의문이 가시지 않았다. 많은 사람의 말이라고 해서 반드시 진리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의 범위는 얼마나 컸겠는가. 삼. 신성을 모독한다. 우리는 우리의 욕구 충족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 예언을 하고 미가야로 하여금 자기들에게 동조하도록 요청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야 한다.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고 심판을 받게 된다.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한 말이 생명이 있는 것이다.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참 선지자의 태도. 미가야는 그의 예언으로 인해 그에게 시련과 역경이 왔지만 그는 결코 굴하지 않는 곧은 선지자였다. 일. 거짓 선지자를 대항했다. 미가야의 예언에 거짓 선지자 시드기야가 화를 잔뜩 내었다. 그리고는 뺨을 때리며 미가야를 꾸짖었다. 시드기야는 미가야의 예언으로 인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위가 흔들릴 것이 두려웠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아합의 비위를 거스르는 것이 싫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진짜 선지자인 양 미가야를 때리고 꾸짖은 것이다. 이 악한 왕을 대항했다. 아합은 미가야의 예언을 듣고 미가야를 잡아서 옥에 가두고 혹독한 고생을 시키도록 명하였다. 그는 진실한 선지자의 예언을 무시하고도 자기의 뜻대로 될 줄을 생각했다. 그러나 미가야는 결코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말씀을 분명하고 단호하게 다시 한번 아합에게 말했다. 삼. 확신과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다. 미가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는 너무 좋지 않은 시대 상황에서 일했다. 패역한 왕 아합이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있었고 거짓 선지자들이 권력에 아부하며 진실한 선지자를 박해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는 결코 굽히거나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전했다. 우리는 환경이나, 환경이나 시대 상황을 들어 회피하는 일은 없는가? 미가야의 모습을 보며 도전을 받아야 하겠다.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여호사밧의 통치. 좋은 발자, 좋은 발자국을 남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악한 발자국을 남기는 사람들도 있다. 일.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함. 우리는 부모의 역할의 중요성과 부모의 경건 생활이 자녀들의 인생에 미치는 영향의 비중을 생각하게 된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 부모가 경건하고 올바르게 살면 그 자녀들이 그것을 본받고 따르게 되어 있으므로 부모된 자들은 자녀들에게 신앙 및 생활에 있어서 모본을 보이도록 힘써야만 하겠다. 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함. 인생에 대한 최종 평가는 하나님께서 하신다. 따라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요 잘 사는 사람인 것이다. 여호사밧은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으므로 칭찬을 받았다. 우리의 하루하루가 그분 앞에 있음을 명심하고 그분께 인정받는 삶을 살도록 힘써야 하겠다. 삼. 이스라엘 왕으로 더불어 화평함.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발자국을 시간이 나는 모래밭 위에 남기게 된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인은 화평, 화평하는 것이다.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평하기를 주님은 원하신다. 화평은 타협이 아니다. 우리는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여 다툼 없는 관계를 유지하도록 힘써야 하겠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좋은 발자국을 남기도록 힘써야 한다. 네, 이상 네, 열왕기상 이십이 장 내용이었고, 예, 열왕기상 이십이 장이 예, 마지막 장입니다. 네, 내일은 네, 어, 열왕기하로 예, 넘어가겠습니다.